오랜만에 한강 좀 보려고 구경 왔는데 왜 이렇게 조용하죠 오늘? 뭐 야시장이라도 열 줄 알았는데 딱히 할 게 없어가지고 아쉽네요. 오늘은 서울의 가성비 숙소를 리뷰하려고 하는데 무려 일 박에 사만 원대 스물네 시간 공짜 식당이 있는 곳입니다. 일본 피씨방에나 있던 서비스가 한국에도 있어서 상당히 놀라운데 서울인데 사만 원 호텔은 좀 지리네요. 게다가 위치도 한강공원 근처에 있습니다. 오락실도 재밌어 보이는데 일단 밥부터 먹자. 배고프다. 제가 거기서 밥 먹으려고 지금 한 아홉 시쯤 됐는데 밥을 아예 안 먹었거든요. 자, 오늘의 집 도착했습니다. 이름이 갤럭시 호텔이라 그런지 별 장식이 돼 있네요. 니값 잘하구먼. 위치도 이렇게 경찰서 앞에 있어가지고 뭔가 좀 더 안심이 되네요. 자, 이게 입구인가? 되게 조그맣네.
오백삼 원 일회용품 따로 필요하실까요?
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이천 원입니다.
네. 여기 치약칫솔이랑 여러가지 일용품들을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네요. 일단 호텔 로비는 뭐 이게 끝이긴 한데 진짜 조그맣긴 하네요. 공짜 식당 진짜 기대되네요. 일단 입구에 이렇게 물이 있는데 이건 아마도 공짜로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 가격이 많이 싼 곳이라 그런지 방이 많이 작긴 하네요. 에이, 그래도 서울에 사만 원대인데 뭐 이 정도면 어딥니까? 일단 호텔이라 가운도 있고 여기 공기청정기도 있습니다. 자, 어우 푹신해. 근데 여기가 원래 이 인용 호텔이라 그런지 침대가 혼자 쓰기 넓어서 상당히 좋네요. 티비도 원래 안 보는 편인데 유튜브를 볼 수 있어서 틀어놓을 것 같네요. 여기 공짜 충전기도 있고 대박입니다. 자, 바깥 경치는 경치는 뭐 나쁘지 않네요. 뭐 이렇게 여러가지 물건들도 있고. 와, 물 진짜 많다.
인테리어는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좀 좁긴 하네요. 그래도 뭐 비데도 있고 좋습니다. 샴푸랑 린스랑 바디워시. 솔직히 가격이 싸가지고 방은 뭐 그렇게 기대는 안 했는데, 근데 이 정도면 뭐 있을 것도 다 있고 인테리어도 일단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뭐 치약 칫솔이랑 비누, 면도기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대체 뭘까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기념품으로 챙겨가죠 이건. 방은 볼 만큼 다 봤으니까 오늘의 하이라이트로 이동해보죠. 자, 호텔의 스물네 시간 공짜 식당입니다. 여기가 최근에 리모델링된 곳이라 그런가 식당도 깔끔하고 티비도 틀어주네요. 음식은 셀프로 가져가면 되는데 여기 있는 라면도 전부 공짜입니다. 그리고 와플도 무제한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이거는 진짜 지리긴 하네요. 김치도 여러가지 종류가 있었고 식당의 반찬은 그날마다 다르다고 합니다. 이야, 과일 샐러드도 있고 고추는 싫어해서 안 먹겠습니다. 자, 오늘은 콩나물 김치국이네요. 밥도 언제든지 무료로 먹을 수 있고요. 여기 있는 것들은 라면 토핑들 같네요. 이제 와플도 한번 만들어보죠. 근데 와플은 살면서 처음 만들어봐서 조금 긴장되긴 하네요. 야, 생각보다 잘 만들었네? 근데 라면은 일 인당 한 개만 먹을 수 있어서 여기 셋 중에 너무 고민되네요. 진매. 자, 토핑도 야무지게 넣어보죠. 오케이. 잠깐만, 계란은 개수 제한이 없는 것 같은데. 야, 이거 너무 좋은데? 근데 찾아보니까 후라이팬은 없어서 그냥 라면에 넣는 용도로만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크, 비주얼 지렸다. 근데 메뉴가 생각보다 푸짐한데요. 오늘 저녁 굶길 잘한 듯? 와, 냄새 지렸다. 새벽에 먹는 라면 너무 좋아. 예, 소리는 죄송합니다. 제가 좀 찰지게 먹는 게 습관인데 이거는 고쳐보도록 노력할게요. 완전 맛이 예술이야. 네, 그렇다고 합니다.
음.
이때 너무 배고파가지고 진짜 음식물 쓰레기 빼고는 다 먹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와. 일단 여기가 숙박비가 사만 원대잖아요. 근데 같이 와서 더치페이 한다 치면은 고작 이만 원대로 저녁밥이랑 다음날 아침이랑 점심까지 무료거든요. 이거 진짜 가성비 미친 거 아닙니까? 와, 이것만 해도 진짜 거의 최소 만원치 먹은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도 서울 여행자들에게 최고의 장소가 될 것 같은데 아직 배가 십 퍼센트 정도 덜 찬 것 같아서 뒤풀이 먹방도 달려볼게요. 자, 뒤풀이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술을 마셔볼 겁니다. 자, 레몬진이라고 다들 마셔보신 적 있습니까? 안주도 완전 맛돌이로 골랐어요. 이게 술의 독한 맛이 거의 없고 진짜 맛있고 편하게 취할 수 있는 술입니다. 아, 어, 딸꾹질. <laughs> 찬 거 먹으면 저만 이렇게 항상 딸꾹질 나나요? 사랑스러운 모찌로 케이크. 음, 이게 솔직히 안주도 필요 없을 정도로 진짜 잘 돌아온 술이거든요. 그냥 얘네 둘은 살짝 배고파가지고 샀습니다. 음, 아, 와, 근데 이게 도수가 구 퍼센트에 오백 밀리리터짜리거든요. 진짜 한 캔만 마셔도 바로 취해요. 게다가 근데 이게 삼천 원도 안 돼요, 가격이. 진짜 사랑스러운 음료수입니다. 와, 근데 나 진짜 너무 잘 먹는다. 쓸데없이 너무 잘 먹어. 원래 아침밥 잘 안 먹는 편인데 역시 공짜는 못 참죠. 어제 있던 샐러드가 빠지고 오뎅이 들어왔습니다. 오히려 좋아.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오늘은 소식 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원래 체크아웃이 한 시까지인데 이제 호텔에서 딱히 할 게 없으니까 밖에서 간단하게 뒤풀이 좀 하려고 합니다. 여기 찾아보니까 일 분 거리에 오락실이 있더라고요. 어제 제가 갈려있던 곳입니다. 이렇게 화풀이용 기계도 상당히 많고 저는 이게 진짜 궁금하네요. 악력 안 재본 지 진짜 오래되는데. 점수 나쁘지 않은데? 잘 나왔구만. 야, 저 불주먹입니다. 생각 이상으로 잘 나왔는데? 과연 내 힘이 지금 얼마나 셀까? 가보자.
뭐야, 나 왼손 왜 이렇게 세? 제가 오른손잡이인데 점수가 왜 이렇죠? 버그 걸렸나? 여기가 보니까 게임도 진짜 다양하고 게다가 새벽 네 시까지 운영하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잠 안 오면 여기서 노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제가 좋아하는 리듬 게임들도 진짜 엄청 많이 있고, 와, 이게 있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일본의 리듬 게임인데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두들기면 됩니다. 때리는 맛이 있어서 스트레스가 완전 풀리거든요. 어쨌든 진짜 재밌으니까 다들 한 번씩 해보시는 거 추천.